자, 드디어 마지막 만점 도전 남았군요. 1125번. 오른쪽 그림같이 정육면체 모양의 싹기나무 125개를 찾아 큰 정육면체를 만들고 겉면에 색칠을 하였다 이랬죠. 색칠을 다 했네. 색칠을 다 하게 되면은 그 큰 정육면체를 125개 싹기나무를 분리한 후 이 중에서 임의로 하나를 볼 때 두 면에만 색칠이 되어 있는 싹기나무의 확률. 자, 색칠했을 때 두 면이 되는 건 잘 보세요. 이거는 요 끝에는 세 개가 되죠. 세 개. 그래서 안 되겠죠. 그죠? 당연히 이거 안 됩니다. 이쪽도. 자, 이렇게 다 안 되겠지. 이거는. 세 면이 색칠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게 또 한 면만 돼 있잖아요. 이거는. 여기까지. 이것도 제외돼, 그죠? 제외. 한 면만 됐잖아요. 이거는. 제외입니다. 그 되는 건 어디입니까? 여기에네. 딱 요거는 딱 요렇게, 요렇게, 그죠? 두 면이 됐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두 면, 여기도 마찬가지겠지. 두 면이겠지. 자, 이 한쪽 앞에서 딱 봤을 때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는 두 면이 되어 있는 거는 한 개, 두 개, 세 개, 3, 4, 12개가 보이죠. 그죠? 자, 옆면 오른쪽으로 보게 되면은 지금 요거 제외될 거잖아. 제외되고, 제외되고, 제외돼 있으니까 미리. 또 세 개는 이쪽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새로 들어온 것은, 새로 추가되는 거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지, 아홉 개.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옆면, 요, 이제 뒷면 이쪽으로 갔을 때는 이면하고 지금 똑같죠, 형태가. 그죠? 똑같기 때문에 다시 9개 되겠죠. 자, 그런데 요쪽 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요쪽 면은, 지금 보게 되면은 이러한 형태를 띠을 거라. 양쪽에 이미 이렇게 선택이 돼 있고, 그죠? 저 위에도 선택이 돼 있을 거고, 이미 이게, 위에가 아니고, 이 양쪽 있죠? 여기는 선택이 셌잖아요, 벌써. 위에 빼고는. 맞죠? 위에는 아니지. 여기는 아니고. 지금 안 돼 있는 곳이, 선택이 안 된 곳이 어디냐면은 여기하고 아래에 있는 거. 그것만 됐고, 양옆으로는 이미 이렇게 선택돼 있었잖아. 그래서 요걸 생각하면 됩니다. 요거를 이쪽 면이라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쪽에 다 선택되어 있지, 이미. 안 돼 있는 곳은 여기하고 여기잖아. 6개밖에 없잖아. 6개. 그죠? 그리고 위하고 아래는 이미 다 선택되어 있잖아. 그죠? 그래서 없죠. 위하고 윗면하고 아래면은 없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총.
됐습니까? 요렇게 개수가 되어서 이거는 18개, 그럼 36개가 바로 이제 두 면이 색칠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125분의 36이 됩니다. 3번이 되죠. 1번부터 약간 좀 어렵다, 그죠? 이렇게 3개. 1126번 수직선 위의 원점에서 점 P가 있다. 동전 한 개를 던져서 앞면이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이만큼, 뒷면이 나오면 음의 방향으로 이만큼. 네 번 던지네. 그러면은 앞면 나오는 횟수, 앞면 나오는 X, 뒷면이 나오는 Y라고 하면 이거를 4회 던지고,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가 되면 플러스 2x는 2가 되죠. X는 1 이렇게 되면 되잖아요. X는 1이면 Y는 3이네. 자, 앞면을 H라고 뒷면을 T라 합시다. 그러면은 앞면이 한 번 나오고 그 다음에 뒷면, 뒷면 이렇게 나온다는 뜻이잖아요. 세 번. 그죠? 그럼 이게 몇 번 있습니까? 이게 몇 개 있습니까? T 나오고 그 다음에 H 나오고 T 나오고 T, T 나오고 T 나오고 H 나오고 T, 그 다음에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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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이렇게 네 개가 있잖아요. 1 확률은 그렇게 되면은 네 번 던졌으니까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렇게 되죠. 16이 됩니다. 그죠? 4 딱 되죠. 그죠? 그리고 4분의 1이 됩니다. 그죠? 2번이 됩니다. 1127번 서로 다른 숫자로 만들 수 있는 두 자리 자연수에서 임의로 하나를 택할 때 짝수를 확률 총 개수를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는 1, 2, 3, 0은 못 오잖아요. 그죠? 3개 오고 그 다음에 3개가 오죠. 그죠? 그럼 총 9개고 그 짝수가 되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0이 나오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2가 나오는 거였죠. 그럼 여기 올 수 있는 거는 1하고 2하고 3 세 가지가 있고 2가 왔을 때는 0은 못 오고 0, 2 빼면 1하고 3 두 가지가 오죠. 이렇게 했을 때 다섯 가지죠. 짝수 확률은 9분의 5가 됩니다. 1128번 세 개를 뽑아 세 막대기 끝끼리 만나도록 놓았을 때 삼각형이 만들어질 확률을 구하시오. 막대 두께 마찬가지다. 자, 삼각형 만들어지는 거 8, 12, 15. 요거 20이니까 가능하죠. 가능하다. 8, 12, 15 가능하고 첫 번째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하면 개수 몇 개 안 되니까 8, 12, 21, 8, 12, 21. 요거 20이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 안 되죠. 그죠? 이거 안 됩니다. 그러면 8, 15, 21. 요거 23이니까 이거 가능합니다. 그죠? 이거 가능, 가능.
8, 15, 21. 그 다음에 12, 15, 21. 요거 27이죠. 이거 가능합니다. 이렇게 세 개가 지금 삼각형이 만들어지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든 경우수 구해야 되겠죠. 모든 경우수는 여기서 세 개를 택하는 거잖아요. 그죠? 4 곱하기 3 곱하기 2. 세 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세 개가 지금 중복되는 거 세 개가 같은 거 생각납니까? 이거 그 3 곱하기 2 곱하기 1 해줘야 됩니다. 그죠? 점 이 세 개가 있을 때 1이 연결하는 방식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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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하나, 뭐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했고 다 똑같잖아. 즉 A, B, C로 가나. 그러니까 A 선택하고 B 선택하고 C 이렇게 선택하나, A 선택하고 C, 1, B 선택하고 1 쭉 다 똑같잖아요. 이것이 6가지가 돼. 3 곱하기 2 곱하기 1 해줘야 돼. 그래서 이게 중요하죠, 지금. 자, 앞에서 열심히 했으면 생각나죠, 그죠? 총 뭡니까? 그래서 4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 3개니까 4분의 3이 됩니다. 자, 별표 하나 하십시오. 1129번. 두 개의 주사위 AB를 동시에 던져 나누는 수를 각각 AB를 하고, 두 직선의 교점을 P, 두 직선이 X축과 만나는 점을 QR이랄 때 내부에 있을 확률을 구하시오 그랬죠. 총 일단 36가지다, 그죠? 그래프를 그려보면은 1, 2, 3, 0 하면은 마이너스 2분의 3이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거는 0일 때 4, 4고 y가 0 넣으면은 마이너스 3분의 2x 플러스 4, 3분의 2x는 4, 2, 6이 됩니다. 1, 2, 3, 4, 5, 6 됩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해야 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제, 그, 내부에, 그죠? AB가, 그죠? 이제 자연수가 돼야 되잖아요. 그죠? 1을 한번 넣어 봅시다. 1을 하나 넣게 되면은, 파랑점, 저거, 1일 때 얼마인지 보면 되잖아요. 그죠? 1을 대입, 여기다 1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4죠. 그러면 3분의 10이 되죠. 3과 3분의 1. 자, 이럴 때 3과 이게 3이니까 3분의 1, 1이잖아. 그럼 여기에서 딱 그 정수가 되는 거는 2점. 그죠? 그 다음에 2점, 이 점이죠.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세 개가 생기네. 그 다음에 2를 봅시다. 2를 하게 되면은 2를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4 플러스 4 이렇게 되죠. 플러스 4는 3분의 8, 2와 3분의 2, 2와 3분의 2가 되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또 만나는 점은 요래 요래 갖고 요거 요거 요래 되고, 그 다음에 요리 또 발생하죠. 자, 3일 때 3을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2 플러스 4는 2가 됩니다. 그죠? 여기다 대입했죠. 2가 되니까 여기 되는데, 근데 요거 내부에 있어야 되니까 요거는 제외고 여기만 되겠네요. 그죠? 요거면 됩니다. 4를 대입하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8 플러스 4는 3분의 4가 되는 1과 3분의 1 되니까, 자, 이거는 뭐 여기 하나 있겠네요. 그죠? 됐습니다. 그죠? 여기가 이제 뭐 1과 3분의 1은 여기잖아. 마주치는 곳은. 그 제외 이렇게 되고. 근데 5를 대입합시다. 5를 대입하면은 y는 마이너스 3분의 10 더하기 4. 3분의 12, 3분의 2네? 그 3분의 2니까 뭐, 여기는, 정수, 그러니까 자연수, 콤마 자연수가 있을 수가 없다. 그죠? 이렇게 되네. 몇 개냐면은, 3개, 4개, 5, 6, 7개네. 7개니까 36분의 7이 됩니다. 자, 별표 3개 정도 하십시오. 1130번 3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져서 나오는 수를 각각 ABC를 할 때 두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날 확률은, 자, 3y는 x 플러스 2, y는 3분의 1x 플러스 3분의 2가 되죠. 그럼 이거 구하게 되면은 기울기하기 위해서 by는 x 플러스 2, y는 b분의 ax 플러스 b분의 c가 됩니다. 자, 한 점에서 만나는데, 지금 한 점에서 만날 때는 요거 두 개가 다르기만 하면 되는데, 자, 이것은 다르게 하면 되겠죠. 한 점에서 만나지 않을 확률을 구해서 1에서 빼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겠죠. 한 점에서 만나지 않을 거. 그럼 한 점에서 만나지 않을 확률을 구하려면은 3분의 1하고 b분의 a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요거 3분의 2하고 b분의 c가 같거나 또는이죠. 그 다음 또 하나 더 있지.
3분의 1하고 B분의 A가 같고 이게 달라도 관계없잖아. 이 두 가지, 그죠? 3분의 1하고 B분의 A가 같을 때는 3A는 B죠. 3A는 B가 되고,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같이 적읍시다. 이거는 2B는 3C죠. 맞죠? 그 다음 이 경우는 2B하고 3C 달라도 되고, 그죠? 또는 그럼 3A는 B가 같은 경우를 하게 되면은 A가 1일 때는 B가 3 되죠. B가 3이 되면은 6은 3C, 6은 3C가 안 되면 돼. 여기에서 C는 2, 그 다음에 C는 2가 되면 안 돼요. 자, C는 2 됐죠? C가 2가 안 된다는 말은 C가 1, 3, 4, 5, 6, 1, 2, 3, 4, 5, 6 다 된다 소리죠. 맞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여기서 A가 2 했을 때는 A가 2면은 B는 6이죠. 또 B는 6이니까 6을 대입하면 12는 3C, C는 4, C는 4. 그 다음 12가 3C가 같지 않아야 되니까 C가 4가 아니면 돼. 4가 아니면 되니까 C가 될 수 있는 건 1, 2, 3, 5, 6. 이것도 1, 2, 3, 4, 5, 6 다 되잖아요. 1, 2, 3, 4, 5, 6 다 되고. 자, 이럴 때 이렇게 C까지 1이 되고 1이 되고 그러니까 좀 다 6개, 6개 1이 되잖아요. 그죠? 이 도합 두 개 한 개 12개가 되죠. 12개. 12가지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거 1 마이너스 한 점에서 만나지 않는 걸 구해야 되니까 1 빼기 총 우리가 그 주사위를 갖다가 두 개를 던졌으니까 36분의 12가 되는 거지. 아, 3개 던졌으니까 36이 아니죠, 참. 3개 던지죠, 3개. 1 마이너스 3개 주사위죠. 그러니까 6 곱하기 6 곱하기 6이지. 에서 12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렇게. 이거 뭐 별표 3개 정도 하셔야겠다. 자, 그럼 6, 2, 12, 6, 1, 6. 2, 1, 2, 2, 3, 6. 이건 1 마이너스 18분의 1이 되고 18분의 17이 됩니다. 어렵죠, 그죠, 이거. 1131번 오른쪽 그림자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오각형의 꼭지점 A에서 주사위를 한 개 대해서 나오는 수만큼 정오각형의 변을 따라 시계 방향이 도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다. 이러죠. P가 꼭지점 D에 놓일 확률을 구하시오 이랬죠.
자, 그러면은 주사위를 두 번 던지니까 총 36번이 되는데, 자, 일단 합이 한 번 던져갖고, 지금 D자가 하나, 둘, 세 개 나오면은 합이 한 번 던지고 두 번 던지는데 합이 3이 나오면, 그죠? D에 있고, 또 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하면 또 합이 8이면 또 D점 있죠. 그 다음 있습니까? 또 한번 더 볼까? 이까 8 왔는데 9, 10, 11, 12, 13. 아, 13이라는 건 있을 수 없잖아. 최대 6 더하기 6 해서 12밖에 없으니까 13이 있을 수 없으니까 13은 안 된다, 그죠? 3 또는 8이겠네. 두 번 던졌을 때. 이제 3 되는 건 먼저 생각해 봅시다. 합이 3이 되는 경우. 첫 번째 주사 1 던지고 2 나오고, 그 다음에 2 나오고 1 나오면 되죠. 그죠? 8이 되는 거는 2하고 6, 3하고 5, 4하고 4, 5하고 3, 6하고 2 이렇게 되죠. 전부 다 둘, 셋, 넷, 다섯, 7가지 경우 발생하죠. 그래서 36분의 7이 됩니다. 자, 1132번. 정답이 한 개인 사지선다형 문제 4개, 사지선다형이니까 한 문제에 정답을 맞출 확률은 4분의 1이겠다. 그죠? 못 맞출 확률은 틀린 확률은 4분의 3이 되고 이렇게 되겠네. 답을 쓸 때 적어도 두 문제는 맞출 확률. 그러면은 저도 두 문제니까 1 빼기 다 틀린 경우 0문제 더하기 1문제 맞추는 거. 그죠? 이걸 빼주면 되겠네. 자, 0문제 한번 해보세요. 0문제. 0문제는 다 틀려야 되잖아. 그죠? 네 문제가 다 틀려야 되니까 4분의 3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4분의 3 곱하기 4분의 3이 되죠. 더하기. 자, 한 문제는 보세요. 한 문제는 봐요. 1번이 틀리고, 이 1번이 1번을 맞추고지. 그 다음에 4분의 다 틀리는 거야. 그죠? 근데 1번 문제 맞추고, 그 다음에 2번 문제도 그 발생하고, 2번 문제 맞추고, 나머지 3개 다 틀리고, 그 다음에 3번 문제 맞추고, 다 틀리고, 4번 문제 맞추고 다 틀리고, 이렇게 해서 총 몇 가지 경우가 있습니까? 이런 게. 곱하기 4 해줘야 되지. 그래서 네 가지 경우 있죠. 이런 경우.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한 문제 맞추는 거. 자, 이렇게 되면은 1 빼기, 이거는 4, 16 곱하기 16, 256, 256, 그 다음에 81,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더하기 합시다. 이거 27이죠. 4 곱하면은 108. 그러면 여기, 이거 1 빼기 2, 5, 6분의 189 되죠.
는 256분의 256 빼기 189는 7, 4에서 8, 6, 67, 그 다음에 2, 5, 6 되죠. 256에 분의 67 됩니다. 자, 이거 어떻습니까? 이것도 별표 두 개. 좀 생각을 좀 봐야 된다. 그죠? 1133번. 오른쪽 그림 같이 A에 공을 넣으면 아래쪽으로만 이동하여 PQRS 중에서 어느 한 곳으로 공이 나오는 관이 있다. A에 그 한 개의 공을 넣었을 때 공이 R로 나올 확률은 입니다. 각 그림의 공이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할 확률은 같다. 자, R이 나오려면 1이 가야 됐지. 여기서 갈림길에서 이쪽으로 갔을 경우 문제 생각해봅시다. 1이 가고 이쪽으로 왔어. 그 다음에 1이 갔어. 그럼 1 왔을 거 아니야. 그럼 R로 갈 수 있어 없어? 이거 안 되잖아. 이 경우는 안 됩니다. 이 경우 안 되고, 그러면은 1이 왔어. 1이 가야 된다. 그죠? 1이 왔을 때 이렇게 올 수 있네. 자, 그러면은 이쪽으로 갈 때, 그죠? 이쪽 끈을 선택할 때 2분의 1 되고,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잖아. 2분의 1 선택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2분의 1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래서 8분의 1 되고, 됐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은 끝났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갔을 때, 오른쪽으로 이제 가게 됐을 때요. 이쪽으로 가게 돼요. 자, 뭐 이쪽으로 가게 되고, 이쪽 1이 올 수 있죠. 그죠? 그럼 이쪽으로 갔을 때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갈림길 이쪽으로 가는 거 2분의 1 곱하기, 그리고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거 2분의 1 이렇게 해서 이렇게 8분의 1이 됩니다. 자, 이제는 1이 왔는데 1이 가고 이렇게 올 수도 있죠. 그죠? 이거 2분의 1 곱하기, 그 다음에 이거 1로 간 거 2분의 1 곱하기 이 2분의 1 됩니다. 는 8분의 1 됩니다. 그 다음에 R로 나왔을 때의 확률은 그러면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 더하기 8분의 1은 8분의 3이 됩니다. 5번이 됩니다. 자, 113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6등분된 원판에 화살을 두 번 쏠 때, 화살을 두 번 쏠 때 화살이 꽂힌 부분에 적힌 두 수의 합이 2 이상일 확률은 2 이상이니까 그냥 0하고 1 되는 걸 빼주면 되겠다. 그죠? 그죠? 1 빼기 0 되는 거. 화살을 이제 두 번 했을 때 0이 되려면, 이거 되려면은 0.0점 쏴야 될 거냐. 처음에 쏘았는데 0이 되는 거는 6분의 1 되고 6분의 1 되겠죠. 0이 하나 있으니까. 더하기 됐죠? 그 다음에 1이 되려면 처음에 0 맞추고 1 맞추고, 그 다음 1 맞추고 0 맞춰야 되잖아요. 처음에 0을 맞추려면 6분의 1 곱하기, 그 다음 1을 맞추려면 하나, 둘, 세 개죠. 6분의 3이고, 더하기 1 맞춘 거 6분의 3이고 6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자, 는 1 마이너스, 자, 이거 36분의 1 더하기 36분의 3, 36분의 3, 36분의 6 이렇게 되죠. 는 1 빼기 36분의 7 는 36분의 29가 되겠죠. 4번이 됩니다. 1135번. 흰 공 2개, 검은 공 3개가 들어있는 주머니에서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내고 화이트 2개, 블랙 3개. 꺼낸 공과 다른 색의 공을 한 개 더 넣은 후 임의로 한 개의 공을 꺼낼 때 꺼낸 두 개의 공의 색이 서로 다를 확률은 이래놨죠. 그죠? 꺼낸 두 개의 공이 서로 다를 확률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흰 공 먼저 한번 해봅시다. 흰 공을 하나 꺼냈어. 이 꺼내는 거는 5분의 2라. 그래놓고 꺼낸 공과 꺼낸 공은 다시 넣지 않습니다. 다시 넣지 않고 뭘 했냐면은 꺼낸 공과 다른 색의 공을 한 개 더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화이트를 하나 꺼냈기 때문에 이때 블랙을 하나 집어넣었겠죠. 그럼 블랙은 4개가 되네. 그죠? 그리고 이제 검은 공을 끄집어내야 되잖아. 두 번째는 그죠? 공의 색이 달라야 되니까. 총 5개에서 지금 화이트는 지금 하나 됐고, 그죠? 그 다음에 블랙을 집어넣었으니까 4개가 되고 5분의 4가 되네. 이렇게 해서 25분의 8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고, 이번에는 지금 여기가 2개 있고 검은 공을 하나 꺼낼게요. 그러면 5분의 3이 되고, 자, 그러면 블랙은 이제 2개 됐어. 2개 되고, 그 다음에 하나 집어넣는데 이제는 화이트를 집어넣어야지. 다른 색깔. 그럼 이게 3개가 됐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 검은 공이니까 이는 이제 흰색 끄집어내야 되잖아. 그죠? 두 번째는. 그러므로 5분의 3이 되죠. 그죠? 5분의 3. 자, 이렇게 가면서 검은 공, 흰 공, 흰 공, 검은 공, 검은 공, 흰 공. 자, 이런 거 잘 생각해야 되겠죠. 그죠? 25분의 9가 됩니다. 그러므로 확률은 25분의 8 더하기 25분의 9가 되어서 25분의 17이 됩니다. 5번이 됩니다.
1136번 주머니에 흰 공 5개, 빨간 공 3개가 들어있다. 그럼 A, B, C 세 사람이 1회는 A, 이거 했던 문제다. A, 그 차례가 2회에는 B, 3회에는 C, 4회에는 A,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쭉. 그럼 뭐 5회에는 B, 6회에는 C 이런 식으로 가있다, 그죠? 빨간 공을 먼저 꺼내는 사람이 이긴다고 할 때 B가 이길 확률이네. 그죠? 빨간 공을 먼저 꺼낸 사람이 이기니까. 그럼 1에서 A가 하는데 1에 A 때 이때 빨간 공 꺼내면 안 되죠. 흰 공 꺼내지, 흰 공. 흰 공 꺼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8분의 5가 됩니다. 이거. 됐죠? 8분의 5고 그러면은 흰 공을 끄집어냈을 거야. 이제 4개 남았어. 그 2회 때 이제 빨간 공 끄집어내야지. 그죠? B. 그러면은 7분의 3 이 경우가 있죠. 됐죠? 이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서 8분의 5 곱하기 이제 4개 됐어. 그 다음에 B 차례가 왔는데 요 B도 이제 7개 중에서 하얀 공을 꺼내버렸어. 됐습니까? 하얀 공 꺼내고, 하얀 공이 이제 3개 되고, 3회 때 C가 곱하기 6개 중에 이 또 하얀 공 꺼내야지. 그럼 이제 또 끄집어내서 2가 됐지. 그럼 4회째 A가 또 하얀 공 또 꺼내야지. 그러면 5분의 2가 되는 거야. 그럼 이제 하나 남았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어. 그리고 B가 이제 이때 뭘 꺼내면 됩니까? 바로 빨간 공 3개를 꺼내면 되죠. 곱하기 4분의 3. 요렇게 하면 끝나네. 이제는 공개수가 모자랄고 안 되겠죠. 그죠? 안 됩니다. 더 이상. 그래서 이게 끝이라. 왜 그렇습니까? 쭉 이렇게 하는데, 아까 요까지만 해도 B 왔을 때 이거 하얀 공 이제 끄집어내버리면 이게 여기서 여기 예를 들면 4분의 1이 될 거잖아. 그 하얀 공이 그럼 0이 남았죠. 그랬잖아. 그럼 6회째 이 C가 하얀 공을 꺼낼 수가 없어, 이거. 그죠? 그래서 이게 끝납니다. 자, 이렇게 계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두 개를 더하면 되죠. 는 할 필요 없고 그냥 더합시다. 8, 7, 2, 56, 56분의 15 더하기 56이 되려면, 자, 이거를 좀 나눠줍시다. 이렇게 하고 2, 3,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5, 5, 이렇게 사라지고, 그 다음에 4, 이렇게 사라지고, 그럼 56분의 3이 되네. 56분의 18은 2, 9, 18, 2, 4, 8, 26, 28분의 9 이렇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미래를 이끌어줄 백년지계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마지막 오른쪽 밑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